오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여 함께하소서. 오 아버지여, 주님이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살아서 역사하신 우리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 가운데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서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자 이곳에 찾아오게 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예배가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묶임이 풀리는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오늘도 회복되며 새롭게 출발하는 예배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영광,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영광 버리고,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은 잠깐 우리 오늘은 삼위일체 주일입니다. 예, 성령 강림 주일이 지난 다음 날은 삼위일체 주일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붙이고 뭔가를 하려고 하다가 예, 그냥 붙이지 않고 잠깐 나누고, 오늘은 처음에 이제 기도하고 가는 것보다는 오늘은 삼위일체 주일이자 순교자 기념 주일이에요. 그래서 잠깐 여러분들 이것을 나누고 함께 이것을 가지고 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어, 삼위일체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들 이해하기가 사실 쉽지 않아요. 그죠? 자, 여기서 삼위일체 주일을 설명할 수 있는 분.
그죠? 그런데 우리 교회에 오는 분들을 보면 어떤 분들이 오시냐면 주로 우리 신천지 분들이나 우리 그 노숙자분들이 주로 와요. 요즘에는 조금 덜 오지만, 그런데 대부분 오는 분들, 그 오시는 그 우리 신천지와 대화를 하다가 잠깐 대화하다가 제가 이거에 대해서 항상 물어봐요. 왜냐하면 이 삼위일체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삼위일체에 대해서 잠깐 나누고 기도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왜냐하면 워낙 많은 이단들이 이것 때문에 장난을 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온전하게 삼위일체를 다 이해할 수는 없어도 이 삼위일체 교리가 성경적으로 정확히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기억하고, 그래야 우리가 이단을 분별하고 이단과 싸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이죠? 할렐루야! <laughs> 아멘이죠? 자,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 신천지 그러면 여러분 다른 것도 여러분 이단성 있는 게 많지만 우리 신천지 분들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그들은 삼위일체를 믿어요. 믿는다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어떻게 믿냐면 삼위를 세 보좌로 믿습니다. 뭐라고요? 세 보좌가 한 분에게 임했다, 이렇게 믿어요. 세 보좌가 일체 한 몸으로 인해서 삼위가 일체가 됐는데 그, 그 몸이 누구냐? 그분이 바로 그 이만희 신자라는 그분에게 임했다 그러면서 이 삼위일체를 얘기를 해요. 자, 이단이죠. 그렇죠? 잘못된 것이죠. 자, 삼위일체는 뭡니까? 삼위일체는 하나님이 세 분이십니다. 뭐라고요? 예, 완전한 하나님이 세 분이신데 그 하나님이 한 분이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여기도 나와요. 성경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다? 오직 유일한 여호와십니다. 기독교는 유일신입니다. 그래서 한 분만 계시는 게 아니라 한 분이신데 세 분이에요. 그래서 이게 신비라는 것입니다. 정확히 완전하신 하나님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인데 이 세 하나님이 완전히 연합해 계시는 것을 삼위일체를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 이단들이 지금까지 얼마나 장난쳤는지 몰라요. 삼위를 세 보좌로 해석을 하면서 세 보좌, 그것이 한 몸 삼위일체 그러면서 이것을 완전히 왜곡합니다. 또 여러분들 여호와의 증인은 어떻습니까? 여호와의 증인. 여호와의 증인은 성부 하나님만 인정합니다.
성자와 성령 하나님의 신성을 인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호와의 증인 것입니다. 여호와만 전하지 성자와 성령을 전하지 않아요. 신성을 그러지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단으로, 대표적인 이단으로 분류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런 여호와의 증인인 것입니다. 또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교회는 우리가 여러분 들어봤습니까? 양태론이라는 걸 들어봤어요? 양태론? 뭐냐면 하나님은 한 분밖에 안 계신데 하나님 한 분이 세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한 분인, 저거는 한 사람인데 제가 아버지의 역할도 하고 또한 아들의 역할도 하고 목사 역할도 하고 그렇게 역할을, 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삼위일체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틀렸죠? 여러분, 요것만이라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뭐예요? 삼위 완전하신 하나님이 세 분이 하나로 연합하는데 완전히 연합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인간의 언어로, 이성으로 우리가 사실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이 땅에 사실은 없어요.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설명하다가 보니까 그게 역할을 따라서 아버지의 역할, 아들의 역할, 뭐 선생님 역할, 목사, 목사 역할 이렇게 얘기를 했었었는데 그것은 다 여러분들 틀린 것입니다. 완전하신 세 분이 한 몸으로 연합했는데, 그런데 그분은요, 그 연합을 얘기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좋은 예가 뭐냐면 바로 화성입니다. 바로 화성이 뭡니까? 그게 바로 하모니예요. 바로 하모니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 유니슨이라고 하는 것은 단선율이에요. 우리가 지금 부르는 건 단선율인데 거기다가 화음을 쌓는 것을 화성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죠? 그런데 그 화성에는 여러분들 이 화성에는 조화가 필요해요. 뭐냐면 조화가, 화성이 조화인데 질서가 있다는 거예요. 질서가 없이 서로 다른 음이 연합을 하면 그것은 불협화음이라 그래서 조화가 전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다른 음이 동시에 울리는데 거기 안에 질서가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화음이 나는데, 예, 그것이 아름다운 것, 그것이 화성인 것입니다. 그 말은 뭐냐면 삼위 하나님은 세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이 하나님은 각자가 일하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은 완전히 연합, 완전한 사랑으로 연합해 계십니다. 어떻게 세 분이 연합할 수 있는가? 그 비밀은 우리가 하늘에 가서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각자에 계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완전한 사랑이 각자의 세 분 하나님께 계신 거예요. 그래서 세 분 하나님이 완전한 사랑으로, 사랑으로 완전히 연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이죠. 그래서 놀라운 것은 뭐냐면 한 분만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한 분만 독단적으로 일하시지 아니하고 이 세 하나님이 항상 연합해서 같이 움직이십니다. 항상 같이 움직이십니다. 그렇죠? 성령만 움직이지 않고 성자만, 성부만 움직이지 않고 항상 완전한 사랑으로 연합했기 때문에 언제나 함께 움직이시는 이 하나님, 그것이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입니다. 가령 예를 들면 오늘 이 예배에 우리가 나왔어요.
예배에 나오시는데 성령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움직이십니까? 예, 성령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 움직이시는데 어떻게 움직이세요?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십니다. 우리를 예수님과 만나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도록, 레마로 깨달아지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아멘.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 <laughs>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대부분 만나는 이단은 그 세 이단이기 때문에 요것만 정확히 알아도 그 세 분들과 충분히 여러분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뭐 얘기했어요? 성령께서는 그렇게 죄를 깨닫게 하시고 그게 하나님께 살아계신 것이죠. 또한 우리를 예수님을 만나게 하십니다. 나 똑같은 말씀을 하는데 각자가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달라요. 그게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 예배 가운데 살아계시다고 하는 증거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성령 하나님께서 죄가 깨닫게 하셔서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서 깨달은 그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그때 누가 역사하십니까? 그렇죠? 성령께서 죄를 깨닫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움직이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여러분의 모든 죄를 깨끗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 성부 하나님께서 그렇게 죄로 깨끗해진 여러분 가운데 다시 하나님의 임재와 기름 부심으로 임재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시면서 여러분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곳에 동시에 존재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쉽게 얘기했는데 정말 어려운 얘기를 제가 쉽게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완전한 사랑으로 연합해 계시며 그분들은 질서 가운데 어떤 사역을 하셔도 함께 사역하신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 어떤 분을 의지합니까? 물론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도 의지하지만 지금은 우리가 성령 강림절, 성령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과 따라, 그러니까 성령을 따라서 사는 거예요. 몰래도 성령님을 따라서 기도하고 성령을 따라서 예배하고 성령을 따라서 말씀 보고, 그러면 그 순간 우리는 예, 예수님과 하나님과 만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거 끝나고 우리 전도사님 우리 아이들에게 삼위일체, 그리고 다음 주에 우리 한 사람씩 나와가지고 제가 물어볼 거예요. 우리 다윗 앞에 나와서 앞으로 목사님 될 우리 다윗 나와서 삼위일체 설명해 보세요. 왜 마스크를 또 <laughs> 올려? <laughs> 자, 기억하셨죠? 제가 매년마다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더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한 다음에 또 우리 순교자 기념주일에 해당되는 말씀을 여러분 나누기를 원하는데, 여러분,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삼위 하나님이 천지 창조할 때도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실제 그 사역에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께서 수명을 운행하시면서 창조에도 역사하시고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도 구원을 계획하시고 구원을 이루시고 구원을 성취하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구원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얘기하려면 정말 많은 것들을 여러분 가운데 얘기할 수 있어요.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심을 반드시 믿고 그것을 충분히 믿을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의 역사가 충분히 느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이죠? 자, 그래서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우리가 삼위 하나님께서 완전한 사랑으로 연합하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영접한 사람들마다 우리 이웃과 완전히 사랑으로 연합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이죠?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주신 하나님의 부어주신 그 성령님을 따라서 우리가 기도하고 예배할 때에 성령 하나님과 함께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이시여 또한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여, 그 하나님의 임재가 지금도 이곳에 함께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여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며 다시 우리를 새롭게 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나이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그 하나님과 이 시간 만나는 예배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 하나님과 만나 온전히 회복되며 재창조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기도하나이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지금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우리의 모든 죄가 깨달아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시여, 우리의 고백하는 모든 죄마다 이 시간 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깨끗하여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시여, 그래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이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자, 우리 다시 이제 기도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이 예배 시간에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해야 될 이유가 있는데, 왜냐하면 여러분 보세요. 저를 보세요. 지금 이 시간 성령님의 도우심이 얼마나 필요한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 어떻게 사셨습니까? 어떤 사람은 떳떳하게 사신 분이 계시고, 어떤 사람은 떳떳하게 살지 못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내가 지금 죄를 지니지 못한, 알지 못한 채 지금 이 시간 나왔는데 뭔가 이 간절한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이 올라오지 않는 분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자, 그게 다 속임인데 정말 놀라운 것은 뭐냐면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상태를 다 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얼마나 기도하고 싶은지 여러분의 영의 필요를 정확히 보고 계세요. 아멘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해야 될 것은 뭐냐면 딱 한 가지를 하시면 됩니다. 성령 하나님 여러분을 도우실 텐데 여러분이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분명히 주님께서 살아계신 것은 알겠는데 그 주님을 향하여서 예배하고 싶은 마음이 잘 올라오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속임이에요. 그때 여러분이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그러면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가운데 도와주셔서 여러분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묶였던 것들을 지금 이 시간 다 드러내실 것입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은 회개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회개할 때 여러분 안에 있는 묶임들이 풀어지면서 이 시간 하나님의 성령 풀어지면서 예수의 보혈로 깨끗하게 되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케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이죠. 할렐루야. 우리 찬양한 다음에 큰 소리 찬양한 다음에 우리 다시 우리 회개하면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영광 버리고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주님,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기를 원하나이다. 부르짖을 때 아버지 하나님이 하늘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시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모든 죄가 다 드러나 이 시간 회개하는 모든 자마다 깨끗하여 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주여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나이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사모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여 임하여 주셔서 우리의 죄가 깨달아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여 깊이 회개하며 고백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하나님과 관계를 막고 방해하는 모든 어둠의 권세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떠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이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새롭게 하소서. 성령님이여 임하소서. 성령님이시여 생기야 불어라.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임하소서. 하나님이여 임하소서. 계속 기도하세요. 계속 집중하면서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계속 기도합시다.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나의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기를 위하여서 계속 기도하기를 원하나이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생기야 불어라 대한민국 위에 저 죽어가는 백성들 살리도록 성령의 불이여 임하소서. 다시 오실 주를 위해 생기야 불어라 이스라엘 위에 저 죽어가는 백성들 살리도록 성령의 불이여 임하소서. 다시 오실 주를 위해. 아멘. 아멘. 자, 우리 하나만 더 나누고 우리 기도하고 또 계속 예배를 이어갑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순교자 기념주일이라고 오늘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순교자란 누굽니까? 순교자란 좀 말이 어렵긴 하지만 우리 아이들한테는 어려운데 우리 어른들한테는 어렵지 않을 거예요. 순교자란 순교자적 삶을 살면서 목숨 걸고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이 바로 순교자인 것입니다. 아멘이죠? 그냥 복음만 전하면서 어, 목숨 걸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만을 순교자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여러분, 순교자의 삶을 산 사람들을 쭉 보면 그분들의 삶 속에서 그분들은 목숨 걸고 예배합니다. 그리고 목숨 걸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최선을 다하고 목숨 걸고 매일 주님과의 교제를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면서 주와 동행하는 일에 목숨 건 자들이 이런 삶, 순교자의, 순교자의 삶을 사는 사람이 삶을 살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바로 우리 순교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 아멘이죠? 그래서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어땠습니까? 예, 기도하는 일, 예배하는 일, 주님과 동행하는 일, 그러한 삶을 살면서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순교자는요, 사실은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나 순교할 수 없어요. 그러나 순교자야, 순교자는 아무나 될 수 없지만 순교자의 삶을 사는 것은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아멘이죠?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우리가 복음을 목숨 걸고 증거하러 나가기 이전에 매일 기도하고 교제하며 주와 동행하고 말씀대로 사는 일에 우리가 목숨 걸기를 원하나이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런 순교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순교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가 아버지 세상으로 나아갈 때에 정말 목숨 걸고 복음을 증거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확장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함께 우리 주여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하나님 아버지시여, 오 아버지 하나님이여, 순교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매일매일 주님과의 교제를 포기하지 않게 하소서. 매일매일 말씀 듣고 순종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시여, 간절히 기도하는 것, 아버지 하나님이여, 매일매일 주님과 교제하며 주의 주와 동행하는 것에 이 삶을 포기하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소서. 아버지, 삶을 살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임하소서, 함께하소서. 아버지, 승리를 당하여 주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나이다. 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결코 타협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날마다 주의 이름을 듣고 하나님이여 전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영광 이곳에, 주의 영광 이곳에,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 주의 영광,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우리 하나만 더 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지금 우리 차별금지법을 막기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헌신하고 때로는 길거리에서 피켓을 들고 기도하고 금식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막아섰기 때문에 이 차별금지법이 구십사 년 이후에 계속하여 국회에 올라가는데 사실 기도하는 사람 때문에 이것이 막아진 줄 믿습니다. 예, 대부분의 나라가 이 차별금지법이 통과됐어요. 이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나라의 현상들을 보면 너무나도 끔찍한 일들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자세한 건 말씀드리지 않고 우리 나가면서 여러분 벽에 붙어있는 그 내용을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예, 절대 우리나라만큼은 차별금지법이 통과되지 않아요. 자, 이 차별금지법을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차별금지법은 동성애를 통과시키는 법입니다. 뭐라고요? 동성애를 통과시키는 법이에요. 동성애가 통과되는, 통과돼서 합법적으로 동성애가 통과되면 이 동성애는 죄라고 말하는 성경 진리를 대적하게 되고 결국에는 그로 말미암아 교회가 해체될 수밖에 없는 그런 수순을 밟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한국 교회가 이렇게 금식하면서 막아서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이죠? 자, 그래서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할 때에, 기도할 때에 이 차별금지법, 평등법이라고 속이는 이 차별금지법을 하나님 막아설 수 있도록, 우리 한국교회가 깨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여, 또한 새롭게 당선된 자들이 아버지 하나님 헌법을 수호하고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며 낙태법 개정안을 속히 입법하고 이 민족의 시대적 사명인 복음통일을 이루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이 차별금지법을 막아서게 하여 달라고 함께 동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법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막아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막아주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이여 막아주소서. 하나님이여 막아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대한민국에서 통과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교회를 보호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교회를 보호하여 주십시오. 진리를 사모하게 하여 주십시오. 새롭게 당선된 자들이 헌법을 수호하고 차별금지법을 반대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평등법을 반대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낙태법 개정안을 속히 입법하며 이 민족의 시대적 사명인 복음 통일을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루소서. 하나님이여 이루소서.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나이다. 아멘. 아멘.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저희들 많은 것은 기도하지 않았지만 오늘 이 삼위일체 주일과 순교자 기념주일 하나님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목숨 걸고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 첫 선교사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 수많은 선교사와 순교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복음을 듣고 이렇게 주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믿음의 선배들의 본을 따라 우리도 순교자적 삶을 살며 순교자적 삶을 살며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뿐만 아니라 하나님이시여 삼위일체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 삼위일체 교리에 견고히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며 계속해서 묵상할 때에 삶 속에서 삼위 하나님의 놀라운 그 연합의 역사를 날마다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려고 하는 모든 악한 세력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시여 우리 대한민국만큼은 이 차별금지법을 막아서게 하여 주시옵시고, 전 세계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방파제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대한민국을 통하여서 다시금 아버지 하나님의 이 민족을 통하여서 열방의 주님께 돌이킬 수 있도록 제사장 나라로 기름 부어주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